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루마퓨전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iOS에서 전문적인 비디오 영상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마퓨전을 실행하시면 이런 화면을 보실 수가 있죠. 이게 너무 낯설어서 아, 이게 뭐가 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라고 생각하실 텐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이 아래 회색 부분은요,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부분이고요. 이 오른쪽 부분은 여러분들이 편집하고 있는 영상이나 소스의 화면을 보여주는 창이 되겠고요. 왼쪽은 다양한 소스들과 또는 효과들, 화면 전환 같은 거를 불러오는 화면이에요. 이 레이아웃은 이 오른쪽 귀퉁이에 보시는 레이아웃 버튼을 이용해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source view를 왼쪽으로 가게 만들 수도 있고요. 또한 이렇게 길게 봐서 여러가지 대상들을 가져올 수 있게 편하게 만들 수도 있겠고, 또한 이렇게 편집하는데 집중할 수 있게 레이아웃을 바꿀 수도 있고요. 본인의 취향에 맞는 레이아웃을 맞추고 시작하시면 돼요. 저는 기본 상태로 두겠습니다. 그 옆에 톱니바퀴 옆에 물음표 표시가 있죠? 자, 물음표 표시를 눌러보시면 글로벌 세팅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항목은 여러분들이 매번 프로젝트를 작성할 때 어떤 방식으로 기본 프로젝트 설정을 줄까요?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주 사용하는 동영상 패턴이 있으면 그 패턴을 여기 입력해 놓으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영상을 24프레임으로 주로 찍는다면 글로벌 세팅을 24로 해놓으면 매번 프로젝트를 만들 때마다 24로 기본 설정돼 있어요. 또한 여러분이 가로 영상이 아니라 나는 세로 영상을 주로 찍는데요 라고 생각하시면 16대 9가 아니라 9대 16으로 해놓거나, 또는 나는 인스타그램 영상 같이 정사각형을 전문적으로 편집합니다. 그러면 1대1로 해놓으면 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바꾼 설정은 영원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기본 설정을 그렇게 해준다고 하는 거지 매번 어떻게 우리가 똑같은 영상을 찍어요? 그렇지 않죠? 영상을 이렇게 맞춰놓고 매번 그때그때 여러분의 편의에 맞춰서 바꿀 수 있어요. 저는 24프레임에 16대 9로 해놨고요. 그 다음에 핏 모드는 예를 들어서 너무 큰 사진을 갖고 오거나 너무 작은 이미지를 갖고 올 때 핏 모드는 화면에 원래 이미지의 비율을 손상시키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맞춰 넣으라는 얘기고요. 필은 이 화면 크기를 기준으로 그냥 갖다 채워 놓으라는 소리고, 이 포커스는 갖다 채우는데 윗부분에 맞춰서 넣으라 이 얘기고, 스트레치는 화면 비 따위는 무시하고 그냥 낑겨 넣으라 라는 내용이에요. 이 나머지 photo title transition은 이렇게 다이얼 표시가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이거는 영상이 아니라 정지되어 있는 대상들 있죠? 사진이나 자막 같은 걸 넣을 때 몇 초간 기본적으로 해줄까요? 라는 건데 저는 기본값으로 놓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프리뷰인데, 지금 베스트 상태로 놨어요. 베스트 상태로 놓으면 최고 화질로 미리 보기를 하면서 편집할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10.5 같은 경우에는 성능이 좋기 때문에 거의 어지간한 작업도 다 베스트 상태에서 문제가 없는데요. 본인이 정말 빡세게 뭔가를 해야 되고 퍼포먼스를 최고로 내고 싶다 싶으시면 밸런스 상태로 해놓으면 아주 스트레스 없이 작업할 수 있습니다. 또 아래쪽에 보시면 클립 스타일이라는 게 있는데 이 클립 스타일은 여러분이 영상을 가져와서 작업을 할 때 그 영상의 씬에 미리 보기를 표시해 줄까 말까예요. No icon으로 하시면 미리 보기가 표시되지 않겠고요. 또 No waveform 하면 음성의 웨이브 파형을 표시해 줄까 안 표시해 줄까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파형을 중심으로 편집하기 때문에 저는 No icon으로 해놓고 편집하는 편입니다. 이건 본인의 취향이에요. 자, 이제 여러분의 편집을 시작해야 되는데요. 편집은 기본적으로 하나의 프로젝트 단위로 이루어집니다. 무조건 프로젝트를 만들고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럼 프로젝트를 만들어야겠죠? 프로젝트를 만들려면 왼쪽 하단 부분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새로운 프로젝트를 작성할 수 있는데요. 저는 First Project 라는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영상 제목에 맞는 제목을 선택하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까 글로벌 세팅에서 설정한 값으로 기본 프레임 레이트가 설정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이번 프로젝트가 그렇지 않다면 예를 들어서 나는 60프레임으로 할 거다 라면 60프레임으로 바꿔서 작성하면 되고요. 저는 24프레임으로 할 거기 때문에 플러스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화면이 조금 바뀌었죠? 이제 프로젝트가 생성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구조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루마퓨전은 너무 고맙게도 아이패드 프로나 아이패드 또는 아이폰과 같은 모바일 기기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인터페이스를 갖고 있습니다. 아래쪽은요, 타임라인을 말해요. 여기 보시면 시간이 표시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시간이 쭉 흘러가는 거고요. 그 시간의 위치는 이 인디케이터 파란 줄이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제 위치는 0분 0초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차례차례 그러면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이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막대는요, 볼륨 게이지입니다. 볼륨이 빨간색 이상으로 오버되지 않게 볼륨을 맞춰줄 수가 있는데 너무너무 전문적이고 마음에 드는 게 이 LumaFusion은 트랙 믹싱을 지원해요. 오디오 트랙들을 추가적으로 볼륨을 맞춰줄 수 있습니다. 자세한 건 나중에 알아볼 거고요. 이게 볼륨을 조절하는, 트랙별 볼륨을 조절하는 기능이라는 거 누르면 이렇게 안 보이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덮어쓰기 할 건지 추가할 건지 바꿔주는 버튼인데요. 다음번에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휴지통은 지금은 클립이 없으니까 안 나오는데 정해진 클립을 제거하는 버튼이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버튼이 이 바로 가방 버튼인데 이 가방 버튼을 통해서 여러가지 클립의 추가 기능을 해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면 바로바로 그때 추가적인 요소를 삽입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소스를 가져와야 될 텐데요. 기본적으로 소스를 가져오는 기능들은 이 창에서 가져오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꽃무늬 같은 버튼이 있죠? 이 꽃무늬 같은 버튼을 누르면 소스의 항목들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Photos가 되어 있는데 이 Photos 상태에서는 여러분의 사진첩에 있는 사진이나 영상들을 가져올 수 있고요. iTunes 상태에서는 음악 앱 안에 있는 음악을 깔 수 있겠고, Royalty Free Music은 얘네가 제공하는 공짜 음악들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Imported가 아주 중요한데요. 루마퓨전은 iOS 11에 폴더 기능을 자유롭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부로 여러분의 소스를 가져넣기가 아주 편해요. 그래서 Imported를 누르면 여러분들이 이 루마퓨전 앱 안에 넣어둔 소스들을 자유롭게 열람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Titles는 자막을 넣는 기능이고요. 트랜지션은 화면 전환 효과를 넣는 방식입니다. 기본적으로 사진첩 안에 있는 영상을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Photos 상태에서 Moments를 누르거나 앨범을 누르면 되는데요. Moments를 눌러보시면 날짜별로 대상을 정렬해 주는 걸 알 수 있는데, 저는 이 점점점을 눌러서 자세히 보기 상태로 해놨어요. 썸네일 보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썸네일로 대상을 확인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상단 부분에 있는 제목 영어를 터치해 주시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가는 걸 알 수 있어요. 저는 주로 동영상 카테고리에서 불러오기 때문에 Albums를 이용합니다. 사진첩 안에 있는 영상들만 모아서 보여주기 때문에 편리하고요. 저는 이렇게 자세히 보기를 해놨기 때문에 이 영상이 4K 영상인지 아니면 몇 프레임 영상인지까지도 자세하게 표시해주는 걸 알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합니다. 이런 영상 소스들은요, 한번 터치해보시면 미리 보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소스가 어떤 소스인지 확인할 수 있는 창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바로 재생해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소스를 바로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움직이셔서 이 소스의 내용들을 바로바로 확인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이런 소스 화면은 더 크게 보고 싶으신 경우에는 더블 터치하시면 큰 화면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합니다. 또한 Info 버튼을 눌러보시면 더 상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어요. 카메라 기종부터 몇 프레임인지 또 해상도는 얼마인지까지 자세하게 전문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편리하고요. 메모를 적어줄 수 있는데요. 이렇게 메모장 기능이 있어서 이 소스는 가을 하늘이라고 메모를 적어두면 여러가지 내용들이 많이 복잡할 때는 편리하겠죠? 또한 클립의 이름도 지정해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씬 넘버 같은 걸 적어주면 편리하겠죠? 씬 1이라고 적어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왼쪽에도 클립의 이름이 바뀐 걸 알 수 있는데요. 바로 삽입해보면 그 이름이 표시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다시 화면을 트리머 버튼 눌러서 원래대로 돌아가고요. 이 상태에서 소스를 가져오는 방법은 끌어다 주는 방법이 있고요. 자, 이렇게 끌어서 가져올 수 있죠? 여기 버튼을 누르면 undo가 됩니다. 취소할 수 있어요. 또는 여기 화살표로 아래 타임라인을 끌어오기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으로도 가져올 수 있고요. 또한 이 왼쪽에 있는 브라우저 창에 해당 영상을 두 번 눌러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소스를 성공적으로 가져왔죠? iOS 11의 새로운 기능을 이용하면 사진첩에 있지 않는 영상들이나 외부 소스들도 쉽게 넣을 수 있는데요. 꽃 버튼을 누르셔서 Imported를 눌러봅니다. 그러면 루마퓨전 내부 폴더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저는 수많은 소스들을 미리 가져왔기 때문에 바로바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점점점을 눌러서 Import Media를 선택해줍니다. 그러면 여러가지 외부 소스로부터 바로 영상을 가져올 수 있는 화면이 떠요. 이 상태에서 iCloud Drive를 눌러보시면 바로 여러분의 파일 앱 내부 구조가 호출됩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다른 영상 소스들을 가져오면 아주 편리해요. 이렇게 해서 저는 제가 갖고 있는 Documents의 다운로드에 있는 영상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Imported 안에 iCloud Drive라는 항목 안에 여러분들의 소스가 import 됩니다. 자, 성공적으로 이렇게 외부 파일이 import 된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손쉽게 외부 클립 파일을 가져다가 그냥 끌어다 놓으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또한 여러분들의 파일 앱에서 나의 아이패드 항목에 루마퓨전이라는 항목을 이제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그 루마퓨전 항목 안에 보시면 User Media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이 폴더 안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소스를 갖다가 넣어도 바로 Imported 란에서 읽어오는 게 가능하니까 컴퓨터처럼 편하게 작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프로젝트를 관리하고 세부 설정을 만들고 여러분들의 영상 소스들을 불러오는 방식, 외부 소스에서 쉽게 불러오는 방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본격적으로 더 편집의 세계에 빠져들어 보죠. 감사합니다.